안녕하세요. 잠실제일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정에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예언서 통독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사 장에서 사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오늘도 꼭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본문의 말씀이죠. 사십사 장은 애굽 땅 곳곳에 이른 유다 백성들을 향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인데, 유다와 예루살렘이 왜 멸망했는지를 명확하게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자, 그 이유를 살펴보면은요, 예언자들을 통해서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신들에게 제사하고 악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십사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까지 가서 하늘의 여왕을 섬기는 것에 대해 심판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여 환난을 내리고 온 유다를 끊어 버릴 것이며, 내가 또 애굽 땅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처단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이 칼과 기근에 망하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저주와 놀람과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되리라. 내가 예루살렘을 벌한 것 같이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칼과 기근과 전염으로 벌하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서 머물며 살려는 유다의 남은 자 중에 피하거나 살아남아 소원대로 돌아와서 살고자 하여 유다 땅에 돌아올 자가 없을 것이라. 도망치는 자들 외에는 돌아올 자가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사십육 장에서 사십구 장까지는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십육 장은 애굽에 대한 심판의 예언인데요. 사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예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 사십칠 장에 보면 블레셋에 대한 심판의 예언이 나옵니다. 우리 사십칠 장 육 절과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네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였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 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어, 사십팔 장에 보면 모압에 대한 심판 예언이 나옵니다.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 또 같이 읽겠습니다. 모압에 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호라 느보여, 그가 유린당하였도다. 기랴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며 모압의 찬송소리가 끊어졌도다. 헤스본에서 무리가 그를 해하려고 악을 도모하고 이르기를 와서 그를 끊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 하는도다. 맛메니여, 너도 조용하게 되리니 칼이 너를 뒤쫓아가리라. 여호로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황폐와 큰 파멸이로다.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리는도다. 아멘. 사십구 장은 암몬에 대한 심판의 예언입니다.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자, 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 됨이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랍바에 들리게 할 것이라. 랍바는 폐허더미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는 자를 점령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와 같이 열방에 대한 심판의 말씀은 비록 유다는 멸망하지만 여호와가 온 세상을 주관하는 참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방 나라에 대해서도 동일한 내용, 또 단순하고 지루한 내용을 그토록 반복하며 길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여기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사십칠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요 하나님의 본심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압조차도 멸망당하기를 원치 않으셨던 것입니다.
망나니 같은 자식에게 매를 때리고 야단을 쳐도 제, 결국은 제대로 된 인생을 살아가기를 바라는 것이 부모의 마음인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모압을 길게 길게 책망하시고 야단치시고 윽박지르고 징계하시면서도 결국에는 모압도 돌아오기를 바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로잡혀간 모압이 돌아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본 마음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유난히 길지만 그 길이만 아버, 길이만한 아버지의 마음이 짠하게 전해지는 감동적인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이 마음을 헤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을 모르고 지옥불을 향해 달려가는 이방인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 모두 생명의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십시다. 오늘도 주어진 말씀 꼭 읽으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늘 주님께 받기만을 원하고 늘 주님께 아뢰기만을 바라며 찾아오는 저희들입니다. 헐벗은 모습으로 아버지를 찾는 탕자처럼 우리는 주님을 찾습니다. 죽어가는 딸을 살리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 나선 백부장처럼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 염치 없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이시고 주님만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분이시기에 주님께 모든 희망을 걸며 주님께 나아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조차 모르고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의 깊은 필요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당신의 품에 안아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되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